독일제 도금 도막 두께 측정기 피씨 이십일 비티와 이십삼 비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십일 비티는 철 전용 장비이고 어, 이십삼 비티는 철, 비철 겸용입니다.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장비는 철, 비철 겸용 장비입니다. 비티라는 것은 블루투스 기능으로 휴대폰의 측정 데이터를 전송받아서 이메일이나 또는 컴퓨터로 전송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측정을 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십사 점 사, 지금 시편의 두께가 이십사 점 사 미크론입니다. 두 번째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을 측정했습니다. 열 번을 측정해서 이 데이터를 어, 이쪽에 보면은 쉐어 기능이 있는데 요거를 엑셀을 보낼 거냐 아니면 피디에프로 보낼 거냐 텍스트로 보낼 거냐 이거를 선택하게 됩니다. 그 엑셀로 보낸다고 해놓고 오케이, 어, 쉐어, 어, 요거를 어디로 보낼 거냐, 뭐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메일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이메일로 해서 보내면은 어, 받는 사람 어, 제, 네, 제 메일 주소로 해서 보내보겠습니다. 어, 측정 데이터 뭐 그래서 어, 이렇게 해서 어, 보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측정 데이터를 한번 받아보려면은 메일에서 어, 전체 메일 보면은 이 측정 데이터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측정 데이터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